안녕하세요. 별빛다육입니다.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작은 댓글은 사랑이래요. 함께 해주세요. 명품 다육 까미오 클로텔 3만원. 한정 판매로 인사드리는 까미오 클로텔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잘 보시면 흑장미 교배종으로 나온 아이들 중에서 입장이 가장 넓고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짧은 입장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반들반들 햇살 아래 지금 윤이 나고 있는데요. 한참 크고 있는 성장기에 저렇게 아이들이 광채가 좀 나지요. 요럴 때 물 충분히 주시면 아이들이 부쩍부쩍 자람을 보실 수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까미오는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제일 작은 아이로 사이즈 재드리고요. 그 아이보다 조금 큰 아이로 보내드릴게요. 사이즈는 5cm입니다. 국민다육 러우 2,000원. 국민이 중에 아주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줘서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시는 러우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2두짜리 얼굴이 분주한 것처럼 저렇게 2두짜리가 있고요. 머리 하나짜리가 있는데 2두짜리 먼저 보내드릴게요. 물듦이 참 곱게 물들어서 많은 분께서 사랑해 주시는데 이 아이들은 크면서 금 발현이 잘 되는 그런 종입니다. 진한 물듦을 보실 수가 있어요. 사이즈는 9cm입니다. 명품 다육 우리연느 만원. 가느다랗고 긴 손톱이 매력적인 우리연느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입장수 아주 넉넉한 아이로 준비해봤는데요. 지금 심겨진 화분이 7.5 화분인데 위에서 항공샷이라고 하죠. 위에서 봤을 때는 포트가 가릴 정도의 아주 큼직한 얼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가느다랗고 긴 손톱이 연핑크색을 띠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묵은둥이가 될수록 진한 빨간색을 보여주지요. 그렇게 매력적으로 물들면 너무 예쁜 우리연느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심겨진 화분 7.5 화분입니다. 사이즈 참고해 주세요. 사이즈는 7cm입니다. 명품 두들레아 환여 블루처스 2두 4만원. 한정 판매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환여 블루처스 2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입장이 조금 긴 듯한 느낌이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성장기이기 때문에 농장에서 물을 좀 많이 먹어서 입이 긴 편이죠. 하지만 서서히 물을 굶기니까 이렇게 뽀얗게 백분을 올리고 있네요. 안쪽에 잎장들 작게 예쁘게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이 아이들 큼직한 사이즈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사이즈에 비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큼직하면 목대도 아주 튼실한 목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잎장들 큰 잎장에 가려서 목대가 잘 보이질 않네요. 별빛다육에서 두들레 올릴 때마다 아주 튼실한 목대로 유명한 집이지요. 여러분께서 믿고 구매해 보세요.
잘 굳혀지면 이렇게 묵은둥이가 꽃 얼굴로 예뻐집니다. 전체 사이즈 20cm 나오네요. 명품 두들레아 블루처스 12두 군생 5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블루처스 12두 군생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분지가 끝난 아이들도 있고요. 아직도 분지 중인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큼직큼직한 얼굴로 형성된 아이이기 때문에 위에서 봤을 때 굉장히 풍성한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튼실하고 깨끗한 목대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풍성한 얼굴로 예쁘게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블루투스도 굳혀지기 들어가면은 뽀얀 배품과 먼저 나온 잎들은 아주 빨갛게 예쁘게 물들어주는 게 특징이지요. 전체 사이즈 20cm입니다. 명품 다육 앙코르 금 5만원. 한정 판매로 인사드리는 앙코르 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동글동글하고 아주 똥똥한 잎을 갖고 있는데요. 따글따글 붙어진 잎장들이 너무 예쁜 그런 로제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중국에서 수입 들어온 아이들이고요. 저희가 작년 11월 29일 날 식재해서 뿌리 내림 확실하게 하고요. 지금 얼굴 잘 보시면 양쪽에 꽃대를 물고 있어요. 저렇게 양쪽에 꽃대인 듯한데요. 요 아이들 키워 놓으시면 젤리처럼 반짝이는 그런 물듦을 보실 수가 있어서 많은 매니아 분께서 좋아하시는 아이입니다. 금이라고 해서 노랗거나 하얀 금이 들어간 게 아니라 변이금이 살짝살짝 들어있어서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갖고 있는 그런 아이네요. 지금 심겨진 화분 9cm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아주 쪼꼬미 사이즈 아니고요. 여러분께서 키우기 좋은 그런 사이즈인 듯 합니다. 사이즈는 7cm입니다. 명품 다육 에케문스톤 변이금 4만원. 한정 판매로 인사드리는 에케문스톤 변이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변이금의 매력을 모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변이금의 매력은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다는 그런 점이 참 좋은 듯 합니다. 변이금이라고 해서 녹금이나 색금이 들어있는 아이들은 이 아이 아까 그 아이와 비슷해요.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게 저분이 갖고 있는 거랑 비슷해요. 이렇게 비슷한 얼굴들이 많은데요. 변이금 같은 경우는 모두 다 틀린 얼굴을 갖고 있어서 나만의 다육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그냥 에케문스톤도 너무 예쁜데 변이금이 들어가니까 잎장이 통통하고 아주 따글따글한 모습이 참 예쁩니다. 사이즈는 7.5cm입니다. 국민다육 아보카도 크림 2,000원. 아이보리색으로 예쁘게 잎장을 만들고 있는 아보카도 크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햇살에 얼굴을 살짝 붉히듯이 불긋불긋하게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반짝반짝 윤이 나는 게 참 건강한 아이인 듯 합니다.
사이즈는 6.5cm 이상으로 보내드려요. 명품 두들레아 알비플로라 군생 6만원. 한정 판매로 인사드리는 알비플로라 군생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머리수가 셀 수 없이 참 많은 머리수를 갖고 있고요. 지금 한창 성장하다가 굳히기 들어가서 뽀얀 백분과 그리고 먼저 나온 잎장들이 핑크핑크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알비플로라의 가장 큰 특징은 굵은 목대인 듯합니다. 두들레아 종 중에서 아주 목대가 튼실하고 예쁜 아이로 유명한 알비플로라인데요. 지금 이 아이들도 아주 튼실하게 예쁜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살짝 보여드리고 있는데 두터운 목대가 보이실까요? 깨끗하게 하엽 정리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육이마다 좋은 아이 고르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느 분께서는 취향에 따라서 머리수 많은 아이들을 고르신 분이 있는가 반면에 어느 분들께서는 깔끔하게 외두 하나 이렇게 있는 다육이를 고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거는 어떤 기준점이 아니라 모두 나의 취향에 따른 선택이기 때문에 어느 게 더 좋고 어느 게 더 나빠요 말씀드리기는 힘들지요. 하지만 두들레아 종은 확실한 얼굴이 하나 있습니다. 목대가 두껍고 튼실한 목대를 갖고 있는 아이들이 정말 좋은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대를 항상 들춰보시고 튼실한 목대를 갖고 있는 아이들 구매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러다 보면은 아이들이 분지도 잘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대품이 됐을 때 훨씬 더 멋있게 그리고 명품스럽게 클 수 있는 비결이랍니다. 지금 이 아이 알비플로라 군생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잎장이 핑크핑크하게 굳혀져 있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이 참 예쁘게 들었죠? 전체 사이즈 20cm 이상으로 보내드려요. 명품 두들레아 브리트니 그린폼 5만원. 한정 판매로 인사드리는 브리트니 그린폼 2두짜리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빨갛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목대가 아주 튼실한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굳히기 들어가시면서 새 잎장 나오는 부분부터 뽀얀 백분을 올리는데요. 브리트니나 설산처럼 아주 진한 백분은 아니지만 색깔 대비가 돼서 백분을 조금 보시면서 그리고 빨갛게 물듦을 보시면서 멋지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브리트니 그린폼 2두짜리는 두 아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빠른 선점해 주셔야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전체 사이즈 19cm입니다. 국민다육 화이트 미니마 2,000원. 작고 예쁜 얼굴을 갖고 있는 화이트 미니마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요 아이들은 미니마 종류인데요. 미니마 종류들은 목대를 튼실하게 올리면서 크는 아이예요. 하지만 목대가 쑥쑥 올라오는 목대가 아니고요. 아주 천천히 올리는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목대에서 따글따글한 아가들을 잘 키워내는 미니마 종류인데요. 미니마 종류들은 잎이 많이 크질 않고 작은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품 두들레아 누비제나 4두 이상 15,000원. 한정 판매로 인사드리는 누비제나 4두 이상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보내드릴 때는 4두 이상의 군생으로 보내드릴 텐데요. 아이들이 아직도 크고 있는 중이라서 뽀얀 백분보다는 푸릇푸릇한 잎장을 보여주고 있죠. 요런 아이들 화분에 심어 놓으시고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 물 조금씩 주시면서 여름 지내시고요. 가을서부터는 아이들이 폭풍 성장을 해줄 듯 합니다. 두들레아 종류들도 물 싫어하는 줄 알고 계시는데요. 저희가 키워본 결과 물을 참 좋아하는 아이들입니다. 여러분께서 물줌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여름에는 조금만 주시고요. 가을서부터 초겨울까지는 아주 흠뻑흠뻑 주시면 멋진 얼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10cm 이상으로 보내드려요. 명품 두들레아 파키피덤 5두 군생 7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파키피덤 5두 군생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잘 굳혀져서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잎장이 길게 나오다가 점점점 짧은 잎장으로 나오고 있는 작은 잎장으로 형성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큰 잎장들은 조만간 아이들이 하엽질 듯 하고요. 그리고 작은 잎장들은 뽀얀 백분을 올리고 예쁘게 단단하게 굳혀져 가고 있습니다. 목대 아주 튼실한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짧지만 아주 두꺼운 목대를 갖고 있어서요. 나중에 명품스러운 얼굴을 보여줄 수 있는 군생이 될 듯 합니다. 단품 판매로 올려드렸어요. 사이즈 20cm입니다. 국민다육 퍼프 군생 2,000원. 햇살 아래 맑은 연두빛을 보여주고 있는 퍼프 군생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장 잘 보시면 좁은 잎장이지만은 아가들을 삥 두르고 있어서 풍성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인데요. 라인이 주황색으로 예쁘게 물들어주는 그런 친구지요. 요 아이들은 까라솔처럼 여름에는 잠을 자고요. 가을서부터 초봄까지 성장해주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더울 때는 물을 조금만 주시고요. 가을서부터 초봄까지는 충분한 물을 주시면서 키우시는 게 좋으시겠죠? 아가들 많이 달려있네요. 7.5 화분에 심어져 있는 퍼프 군생이었습니다. 사이즈는 8cm 이상으로 보내드려요. 명품 다육 노블 페어리 3만원. 짧고 넓은 잎장에 손톱이 예쁘게 형성되어 있는 노블 페어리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장 잘 보시면 잎장이 굉장히 넓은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꽃처럼 예쁜 얼굴을 갖고 있는 노블 페어리인데요. 이 아이들은 나이 들면 나이 들수록 손톱이 검붉은색으로 변하고요. 그리고 손톱이 뒤로 살짝 꺾이면서 멋진 얼굴을 보여주는 아이들입니다. 노블페어리 현재 7.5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노블페어리 모르시는 분께서 많으시더라고요. 이 아이는 별빛다육에서 잎꽂이들 데려다가 열심히 키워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그런 아이네요.
사이즈는 8cm입니다. 명품 두들레아 레드온비치 12두 군생 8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레드온비치 12두 군생 보고 계십니다. 아주 오랫동안 묵은 묵은둥인데요. 레드온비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뽀얀 백분을 올리면서 그리고 먼저 나온 잎들이 빨갛게 물들어주는 게 특징이죠. 두들레아들 목대 튼실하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조금 요 아이들 보시면 그리 가늘지는 않아요. 가늘지는 않지만 다른 두들레아 보다는 목대가 좀 가늘게 나오는 특징이 있죠. 하지만 목질화가 아주 튼실하게 된 아이들이기 때문에 좀 높은 화분에 심어주시거나 좀 큰 화분에 심어주시면 멋진 군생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사이즈 22cm네요. 명품 다육 호아이 3만원. 짧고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넓은 잎장을 가지고 있는 호아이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작지만 아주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손톱색이 검붉은색으로 날카로운 손톱을 갖고 있어서 그런지 작지만 포스가 아주 대단한 아이죠. 이 아이는 창만 전문적으로 재배하시는 농장에서 만들어 주신 아이고요. 지금 심겨진 화분 9cm 화분입니다. 여러분께서 사이즈 가늠이 안 되신다고 하시는데요. 제가 멘트나 그리고 글로서 몇 센치짜리인지 꼭 적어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안쪽에 울긋불긋하게 피멍이 예쁘게 들어주는 호아이였습니다. 사이즈 5.5cm 이상으로 보내드려요. 명품 두들레아 파키포리아 군생 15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파키포리아 군생 보고 계십니다. 이 아이는 두들레아 종인데요. 두들레아 종에서도 백본이 없는 파키포리아입니다. 파키포리아는 예쁜 소나무 분재나무를 보는 듯한 그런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주는 특이한 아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소품을 키우시는 것보다는 대품으로 멋진 작품을 키우듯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아이도 별빛다육에서 참 오랫동안 데리고 있어서 목대 아주 튼실한 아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단품 판매니까 빨리빨리 선점하셔야지 품어가실 수가 있겠죠. 동글동글 예쁜 얼굴들을 갖고 있네요. 전체 사이즈 25cm, 높이 사이즈 15cm입니다. 명품 다육 체리스타 8,000원. 새콤달콤 향기가 날 것 같은 체리스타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반들반들 광이 나고 반짝이는 색감이 너무 예쁜데요. 예쁜 체리사탕 보는 듯하지요. 이 아이들은 5.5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 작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작아도 꽃반지처럼 예쁜 얼굴을 갖고 있는 체리스타입니다. 붉은색이 예쁜 체리스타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5cm 나옵니다.
명품 다육 블루드래곤 8,000원. 짧은 잎장과 동그란 잎장이 예쁜 블루드래곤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엄지손톱만한 작은 블루드래곤 만원씩 많이 구매하셨잖아요. 가격이 정말 저렴해진 듯 합니다. 지금 5.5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다들 잎장들이 5.5 화분 밖으로 나올 정도로 아이들이 큼직한 사이즈 여러분께 저렴이 올려드렸는데요. 오랫동안 묵은둥이라서 손톱도 검붉은색으로 예쁘게 올리고 있네요. 사이즈 5.5cm 이상으로 보내드려요. 명품 두들레아 화리노사 13두 군생 65,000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화리노사 13두 군생 보고 계십니다. 제가 머리 하나하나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잎장을 잘 보시면 아주 깨끗한 잎장들을 가지고 있고요. 일반 블루처스보다는 그리고 백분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블루처스보다는 잎장이 좀 도톰한 듯 그런 느낌이 있고요. 잎끝이 뭉뚝한 느낌이 있어요. 많은 분들께서 같이 놓고 보시면 이거는 화리노사, 이 아이는 블루처스 이렇게 구별이 가능하신데요. 따로따로 두시고는 많이들 구별을 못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아이는 화리노사입니다. 별빛다육에서 오랫동안 키운 아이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두터운 목대에 다시 한번 확인해 드려요. 전체 사이즈 18cm 나옵니다. 명품 두들레아 화리노사 11두 군생 55,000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화리노사 11두 군생 보고 계십니다. 튼실한 목대를 갖고 있어서인지 아이들이 아주 짱짱한 느낌인데요. 지금 이 아이들 별빛다육에서 오랫동안 키우고 다져진 아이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잎장들 잘 보시면 아주 깨끗한 잎장들 가지고 있고요. 별빛다육에서 목대 관리한다고 하엽도 모두 깨끗하게 제거해서 다져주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별빛다육에서 다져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품으시고 키우신다고 물 많이 주지 마시고요. 요대로 붙이기 들어가시면 아주 멋진 얼굴을 보여줄 듯 합니다. 새 잎들이 더 짧게 나오겠죠? 사이즈 18cm입니다. 명품 두들레아 글라우카스 5두 군생 1번 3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글라우카스 5두 군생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짧은 목대를 가지고 있지만 아주 튼실한 목대를 갖고 있죠. 도톰한 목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잎장들 크지 않고 아주 짧게 예쁘게 형성되어 있는 글라우카스 5두 군생 1번이었습니다. 11cm 나오네요. 글라우카스 5두 군생 2번 아이 보고 계십니다. 잎장이 앞에 아이보다는 잎장이 좀 큰 듯한데요. 물듦이 붉게 물듦이 참 예쁜 아이죠. 이 아이들은 두꺼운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짧지만 두꺼운 목대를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목대가 길고 가늘게 올라오질 않고 짧고 두툼하게 성장하는 게 특징이죠. 붉게 물들면 더 예뻐질 듯 합니다. 사이즈 14cm 나옵니다.
국민다육 라우렌시스 군생 5,000원. 핑크핑크함이 예쁜 라우렌시스 군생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5두 이상의 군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큼직한 얼굴 그리고 작은 얼굴들이 사이사이 들어있어서 참 예쁜 수형을 갖고 있죠. 요 아이들은 굵은 목대에서 아가들을 잘 품어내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군생으로 많이 보시는 아이들이죠. 큼직한 얼굴과 그리고 다복한 얼굴수를 갖고 있는 라우렌시스 군생 5,000원이었습니다. 사이즈는 11cm입니다. 명품 두들레아 에둘리스 12두 군생 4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에둘리스 12두 군생 보고 계십니다. 에둘리스는 좁고 가느다란 잎인데요. 잎장 잘 보시면 동글동글해요. 잎장이 전체적으로 원뿔처럼 아니면 뭐 연필처럼 이렇게 동그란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뽀얀 백분과 그리고 먼저 나온 잎들이 저렇게 핑크핑크하니까 오래 묵은 아임을 확실하게 티내고 있죠. 전체 사이즈 17cm, 높이 사이즈 17cm 나옵니다. 명품 두들레아 로즈스타 3만원. 한정 판매로 인사드리는 로즈스타 보고 계십니다. 이 아이는 중국에서 뿌리 없이 들어온 로즈스타를 별빛다육에서 12월 29일 날 심어서 뿌리 활착 확실히 된 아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고요. 이 아이는 지금 꽃대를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요. 꽃대가 두꺼워서 잘라주는 게 좋지만 여러분께서 꽃대 번식을 원하시는 분이 계셔서 그대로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두들레아들 백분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 위에서 물을 주다 보면은 백분이 씻겨서 하얀 가루가 뭉쳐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께서 그게 깍지벌레인 줄 아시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깍지벌레 아니고요. 위에서 물 줬을 때 백분이 씻기면서 물이 마르고 저렇게 백분만 뭉쳐져 있는 걸 보시는데요. 요거는 입으로 호 불거나 아니면 브로우로 한 번씩 불어주시면 깨끗하게 제거됩니다. 지금까지 별빛다육에서 준비한 다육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작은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오늘 갑자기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 하셨을 텐데요. 작은 다육이지만 영상을 보시고 힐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